내란을 심판하는 과정에서 치러졌던 지난 대선 맨 선두에 서 있는 민주당 대통령 후보를 아예 자격을 박탈시키기 위해서 속전속결로 파기환송 결정을 내렸던 자 누굽니까? 대법원장 조희대. 그때는 그렇게 발빠르게 움직이더니 정작 윤석열 재판은 세월아 네월아 하염없이 시간만 보내는 직위원에 대해서는 아무 조치도 하지 않고 눈만 껌뻑껌뻑 하고 있습니다. 직위원 룸사롱 사건, 대법원 윤리감사관실이 조사에 착수한 게 넉 달 전인데 아직도 이렇다 저렇다 한마디도 없습니다. 이런 사법부를, 이런 대법원장을 그냥 놔두란 말입니까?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제가 보건대 지금 내란 종식의 최대 걸림돌은 윤석열도 국힘당도 아닌 조희대입니다. 국민이 끌어내기 전에, 국민이 끌어내리기 전에 스스로 물러나는 것, 지금 조희대가 할 수 있는 최고의 선택입니다.